아, 안녕하세요.
안녕.
네.
눈치 보면서 듣기.
많이 없어가지고.
어느 부서가 어디였어요?
네. 내과에서 근무했었는데, 네.
아, 내과.
내과여가지고 막 vein 없는 할머니들 너무 많고. 근데 다 fluid가 있으셨거든요.
음, 맞아. 음,
그쵸.
그래가지고 네.
내과니까.
그 한 오십 bed 정도 되면은 fluid 한 사십 개?
응.
왜 이래가지고 아, 그
아, 대박.
쏜다.
어제 잠깐 봤거든요. 그 채연 선생님.
아, 아, 맞다.
음, 어, 선생님 어디
선생님도 같이 있었죠.
응, 같이 목포요.
사람이에요?
느껴 느껴지나요?
전라도 사람.
아,
전라도.
아, 너무 느껴지는데요?
음, 그니까.
<laughs> 아, 전라도 살 때는 그 잘 안 한다고 막 이래.
음. 아, 진짜요?
<laughs> 많이 세가지고 막, 막.
어. 나는 서울 와서 너무 좋았는데. 다들 말투가 되게 친절해가지고.
네. 음, 맞아요.
난 너무 힘들었어.
음, 맞아요.
그냥 사투리는 그냥 들어도 좀 센? 그냥, 네네.
네, 투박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냥 말해도.
그래서,
근데 난 차갑다는 느낌 들긴 했었는데.
아, 진짜요?
음.
서울말이. 응, 응,
음,
어, 그래요?
다 진짜 보는 시각이 다 다른 거야.
응.
음.
자란 환경에 따라.
이 차까지 접종 받으셨죠?
네네.
네. 일, 이 차 다 괜찮으셨고요.
네.
오늘 편안하게 접종 받으시고요.
네.
잠깐 경과 관찰하시면 되시고요.
네.
뭐 별일은 없겠지만 혹시나 이상 증상, 불편 증상 있으시면 알고 계시는 해열 진통제 그거 드시면 됩니다.
네.
조금 따끔합니다. 됐어요?
아니요.
끝났어요? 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 좀 배고파서. 아이고, 갑자기. 안 추워? 추워. 추워? 몇 개 입었어? 오, 짧은, 짧은 조끼.
조끼 아니라고.
오, 오, 멋부렸나.
안에 히트텍까지 입었.
야, 근데 춥다고?
어.
꽃도 한번 찍어주세요. 근데 얘가 벌써 좀 시들었다. 아이고, 눌렸어. 아, 아까 가방에 넣지 말걸. 귀엽다, 귀엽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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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답이에요, 답이.
다비, 다비 씨예요? 어, 다비, 다비. 와, 오.
아, 안녕하세요. 아, 그 강아지 데리러 올라 했는데 강아지가 그 버스를 오래 못 타가지고.
안녕하세요. 응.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다비 씨 친구입니다.
아, 아, 친구 리안이.
음. 아, 맞아요. 리, 리안 씨.
네, 안. 네, 여기는 미라, 미라 언니.
네, 저는 미라예요. 미라, 미라, 아, 미라.
네, 네, 남편분.
저희 제 남편. 진거, 네, 진거, 진거. 음.
아, 결혼식도 못, 못 가고 해가지고 너무 축하드려요, 언니.
오, 아, 아니, 와. 아, 뭐예요? 뭐 꽃을 가져왔어요. 어, 나 꽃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아, 진짜요?
와. 저 원래 주황색이 포인트라. 아니, 근데 뒤에는 별게 없어요.
감사합니다.
그냥 이제 파트너들한테 주는 거였는데.
음.
이번에 새로 들어온 종류가 죌니다. 저게 얼굴이 약간 인싸가 되는 저거. 저게 금에 얼굴이 비치거든요. 직접 제작하는 어, 디자이너 친구고요. 운영하고 있고 이런 포스터도 같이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에 떨어뜨린 거예요. 석고예요.
아, 진짜요?
아, 네. 냄새도 맡아보셔도 돼요.
어, 아, 길냥이에요?
귀여워. 안녕.
안녕.
겁내지도 않아요, 쟤는.
우와, 아, 들어온 적 있어요?
아니, 돌아온 적은 없는데 그냥 근처에 있어.
아, 진짜? 귀여워.
음, 그러니까.
약간 사랑받고자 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되게 어슬렁어슬렁 간다. 사진 찍으면서 오고 있더라고. 멀리서 봤어.
사실 제가 얘 영상 찍어주면서 왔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몰랐어.
막,
아저씨. 지금 몇 번, 몇 번, 몇 편 올라갔죠? 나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자주 안 올려?
뭐요?
구독 안 했잖아.
어, 언니.
구독은 아니야.
구독했다고?
어, 지금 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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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프로필에 링크 있잖아요.
응.
그래서 그냥 그걸로 들어가서 봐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음. 야, 너 좀, 그것 좀 말하지 마. 나 보고 있다고.
거짓말.
아니라고.
오빠도 안 하셨죠?
이 냄새로 바꿔.
우와.
그래서 이게 에콰도르 아까 봤던 거죠? 그다음에 이게 페루.
응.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해서 이렇게 해서 선물로 드릴게요.
어?
잠깐만 기다려요.
어,
아, 찾아와 준 게 이거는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음.
라이터 있으세요?
아, 저, 아, 너 있어? 아, 집에 있어.
아, 있어. 갖고 있어.
짱.
이게 인센스 있으면 이런 식으로 여기 걸어도 돼요.
우와, 우와.
아이, 아이디어!
우와!
오, 완전 짱이다.
언니! 언니, 진짜.
<laughs> 그래서 그렇게 쓰라고. 어.
어, 너무,
어.
우와, 진짜 너무 감각적이야.
우와. 진짜 너무 멋있지?
아, 뭐야. 아, 정말. 이거 돈 주고 사면 안 돼요.
어, 언니.
돈 주고 사면 안 돼요.
진짜 언니 너무 좋아요, 언니.
꼭 그 문방구 가서 사야 돼요.
네.
알았죠? 어. 맛있겠다. 빨간색 좋아할 텐데.
어, 뭔가 빨강 초록 사고 싶었는데, 이것도 좋아요.
네. 어, 고맙습니다.
네.
결제. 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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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네. 잘 쓸게요.
스티커도 안 나와가지고. 어, 고마워요.
아, 제가 어차피 다음에 올 거니까요. 아니야, 뭐 어떻게든 가겠지. 저희 정류장 있는 쪽이면은 뭐, 뭐라도 다 있지 않을까?
응.
아, 그 동네 저녁 되니까 너무 예쁘다.
음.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벌써 나는데?
응.
여기 너무 예뻐.
그러니까 꽃집인가 보다.
응.
어, 잠깐 전화 누구지?